이렇게 만들었냐면 저기서 데모하지 말라고 못하게 하려고.
아, 대박이다. 저기?
어. 맨날 여기서 데모하고 그랬잖아.
아, 나도 모자 좀.
사대강까지.
사람이 너무 많아. 찍자니.
안녕하세요.
밥 먹었어?
아니.
어?
일어났지? 짠!
왜 울어? <laughs> 기분이 안 좋아. 왜 또 안 좋아 기분이?
왜, 왜, 왜? 삼촌, 삼촌, 삼촌. 삼촌.
너 왜 삼촌 보고
삼촌, 삼촌, 삼촌.
갑자기 얼굴 들이밀어서 그러나?
나왔어?
나왔어? 소리가 들려?
뭐 걔네들 천이백이면 완전 몸값이지. 이제 김밥 천국 갔다 온 거네.
야.
은하, 졸린데?
어, 좀 졸린가 보다.
어.
졸립다.
이게 생맥주도 저녁에부터 파는. 그러면은 자기들 결국 알바가 더 있어야 되는 건데. 분위기가 좋네.
짠, 반갑습니다.
아, 시원하다.
아우, 시원하다.
아, 상큼한.
풀 뻔했어 그래가지고.
우와, 맛있겠다, 근데.
여기는 진짜 싸게 받는 것도 아니면서 일 편하게 하네. 갖다 주지도 않고.
그니까.
그러게. 이거 이 정도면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커피는 커피는 몰라도 이런 건 갖다 줘야지.
얼굴 확인.
별로 안 먹는 느낌인데? 입을 확 안 다무는데?
오빠 다시 제대로 눈을 맞추면
그 와중에 또 얼굴 확인한다?
먹어? 먹어?
아이, 맛있어.
맛있어?
화장실 갔다.
입을 안 다물어.
어?
울어.
이제 왜 그럴까?
뭐가 마음에 안 들어?
왜 삼촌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
아니 애초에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그러면 싫은가 보다라고 생각할 텐데 아까 차에서도 계속 고개 돌려서 쳐...
아.
두 번, 어, 성공이다, 야. 야, 그래, 잘 있네. 응.
응.
이제 아이 컨택을 하네. 믿을 만한 사람.
오.
오. 야, 손만 손만 하고 하더라.
아이고, 잘한다. 허벅지 좀 봐.
이렇게 이렇게?
오, 오, 오.
오, 아이 컨택.
오오오오오오.
애기 병원 갔다가 나는 지하철에서 떨궈줘.
나한테 그렇게 오랫동안 있는 게 신기하네. 아니 좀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울어 죽겠는데.
그러게, 그,
어. 아니 도대체 포인트가 뭐야? 어?
알 수가 없어요.
기분 좋은 포인트가 뭐야?
나도 몰라.
어. 그걸 모르겠어.
아, 귀여워.
테레비 보고 그래, 이럴 때 봐야지 뭐. 언제 봐.
물 좀 먹어.
안 써도 된다고.
짠.
이거 나와야지.
됐다, 나 됐어.
이거 안 좋냐? 이거 있잖아.
그러기엔 우리가
어, 대표님도 안 보여. 큰일 났어.
아니, 너무 좋아하더라고, 언니.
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 이게 재밌어.
그냥 벗어놓으세요.
네.
심지어 유방암도 영기였어요.
짠해요, 우리.
아, 역시 에어컨 하니까 너무 좋네.
아, 진짜 역시. 나 어제, 나 어제도 너무 신났잖아. <laughs> 아직.
재밌었어?
샀다며. 아, 더 쓰지 왜 그거밖에 안 쓰.
걔네가 우리나라랑 완전 정반대니까 열두 시간 시차가 걸리는데 일부러 낮 시간에 잠 안 자게 하려고 김치 바로 해주는 것도 없는 인기가 남아있을 수 있다고.
핫한 데는 원래 이런 거야?
모르겠어.
이번에 에어컨 청소를 했더니 아주 그냥 에어컨이 빵빵하게 잘 나와서.
나 집에 있지?
가지고 아니 남편이 호, 그 출장이니까 호텔이 계속 있었어.
아.
아, 저 얼마나 마신 거야? 기억이 안 나다.
요리 냄비. 안주가 없지만. 아, 저희 물 좀 주세요. 아. 하나씩 먹기 좋죠?
그러네. 근데 그래도 애들은 좀 나가서 놀아야 되는데 걔네가 엄마가 어디 가자 그러면.
안녕하세요. 빠르게 해야 돼, 빠르게.
야, 야, 야.
우와, 진짜 잘 어울린다.
나도 너무 작아서 이상한가 싶은 싶은.
벽천지네.
와, 잘 어울린다.
은희 페피지, 은희 페피. 페피 기본 선글라스. 이거지 신기해봐.
<laughs> 누군가 그래? 침을 냈다. 이거 침을 냈네.
턱박지잖아.
이거 그거야? 에이. 은하, 이모 오랜만에 봤지?
알아듣는 것 같아요.
은하, 맘마 먹었다? 맘마 먹었자요? 꼬집어.
엄마.
아프, 아파요, 제 꼬집으면.
꼬집어.
까꿍, 까꿍, 까꿍. 거기 아닌데. 여기지, 여기. 보잉. 까꿍. 누나.